1년 전에 한국의 컨테이너선이 미국 조지아에서 전복되어 해당 지역에 큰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당시 현대 글로비스 소속 자동차 운반선인 골든 레이호가 자동차 4,000대를 싣고 가다가 미 동부 해안선에서 전복됐습니다. 해당 지역 언론에서 크게 보도가 된 것은 전복된 배 안에 선원들이 못 빠져나오고 있어서였습니다. 미국 해안경비대까지 투입되어 배 일부를 절단하고 나서야 한국인 선원 4명을 41시간 만에 구조했습니다. 또한 차량 7,400여 대까지 적재 가능한 골든 레이호의 크기도 매우 컸기 때문에 좌초 시 환경에 영향이 클 것이라는 추측도 미국 관계당국을 긴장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1년이 지난 지금 현대 글로비스의 골든 레이호가 오히려 네티즌들에게 일정 부분 칭찬을 받고 있으며 일본은 초조해하는 국면도 나오고 있다는데요. 미국 현지에서 1년 만에 골든 레이호가 해체되기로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당시의 사고 상황과 더불어 한일 간에 어떠한 점으로 주목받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골든 레이호가 미국 동부 해안에 침몰될 당시 많은 이들은 해양 오염을 극도로 우려했습니다. 혹시나 선체가 파손되어서 기름이 새어나오면 상상할 수 없는 피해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곳은 미국 바다입니다. 미국은 과거 멕시코만의 원유 시추 시설인 딥워터 허라이즌 기름 유출 사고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었고, 영국 최대 석유사인 BP는 24조 원을 미국 당국에 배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자동차 판매가 잘 되고 있는 현대차 브랜드가 침몰 사고에서 피해를 준다는 것도 신경 쓰이는 문제라 어떻게든 기름 유출은 막아야 했던 것입니다. 당시 30만 갤런의 연료를 싣고 있던 골든 레이호는 다행히 좌초되고 연료 유출이 없었고, 관계 당국과 현대 글로비스는 최대한 신속하게 연료를 빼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소량의 연료 유출로 타르볼 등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만 대부분의 연료는 회수했기 때문에 다행히 천문학적 배상이나 문제가 될 소지를 최소화한 것입니다. 특히 미국은 기름 유출 사고의 트라우마 때문인지 각종 환경단체를 비롯 관계 당국이 조지아 해역을 눈에 쌍심지를 켜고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기름 유출 사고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다행히 현대 글로비스 측은 신속한 방지 작업을 벌이고 추가적인 유출도 막아 큰 피해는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반면 일본 해운사의 경우 최근에 모리셔스 사고에서 1000톤의 연료유가 새어나와 막대한 피해를 일으킨 것입니다. 이 배가 파손되고 엄청난 양의 연료가 유출되었고 일본은 사고 해역에서 처리반도 늦게 출발시켰습니다. 물론 코로나 사태를 비롯해 모리셔스라는 지리적 여건이 기름 유출 방지 작업 속도를 내는데 어려웠겠으나 연료유 유출도 없었던 한국과 공교롭게도 최근 사고가 있었던 일본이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게다가 해양학자이자 환경공학자인 바세는 일본 선박 기름 유출 사고를 두고 이번 사고는 기름 유출에 취약한 지점에서 발생했다면서 피해 복원에 수십 년이 걸릴 수 있고 일부 피해는 영원히 복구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해양은 물론이고 수십 종의 어류 및 산호초와 해변을 따라 조성된 맹그로브 숲까지 모두 망가진 것입니다. 한편 이러한 이슈가 1년이 지난 오늘 다시 언급되는 것은 앞서 언급된 골든 레이호의 해체 때문입니다. 골든 레이호는 좌초된 채로 1년간 조지아주의 미국 동부 해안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다가 사실상 배를 수리하기가 불가능한 것으로 판단되어 배를 조각을 낸 다음에 해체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배 안에 4천여 대의 차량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심하게 파손되어 수리가 불가능한 선박이 1년간 해양에 수천 대의 차를 싣고 있음에도 손상이 안되고 그대로 있다는 것에 주목을 받은 것입니다. 모리셔스에 좌초된 일본 3대 해운사인 쇼센 미쓰이의 화물선 와카시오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선체가 두 동강이 나버려서 모리셔스 당국은 배를 침몰시키기로 결정하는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물론 그러한 상황에 처한 선박이 쉽게 망가질 수도 있지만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일본 화물선이 두 동강 났다는 얘기를 여러 번 듣는다면서 2017년에 미쓰비시가 건조했던 스텔라 데이지호 컨테이너선 역시 선체가 가운데가 부러지며 두 동강이 났는데 이번 모리셔스 선박도 일본 가와사키 중공업에서 제조한 선박으로 역시 두 동강이 났다면서 대체 조선 기술이 가장 앞섰다는 일본이라는 말이 무색하다고 전합니다. 일본 조선 기술이 좋다는 말은 90년대 일본이 전세계 최고 조선업 호황을 맞기도 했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도 일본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일본 업계에서는 가격은 중국, 납기는 한국, 기술은 일본이라면서 조선업 기술만큼은 일본이 앞섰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기름 유출에 배가 반동강 난 작금의 상황들은 과연 선주 입장에서 누가 기술이 앞섰는지 되묻게 하며 일본 배의 안전성도 입방아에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 배가 좌초된 것은 불행한 일이지만 1년 이상 수천 대의 배를 싣고도 멀쩡하여 수십 명의 인원이 동원돼 강제로 뜯어서 바지선을 동원해 해체해야 하는 한국 배가 오히려 내구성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최근 다양한 선사들이 한중일 가운데 결국에는 한국 배를 주문하게 되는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납기만 잘 맞추는 게 아니라 기술력도 압도적이라는 게 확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선사 CMA CGM은 중국 SCS 조선에 세계 최대 LNG 추진선을 맡겼으나 작년 11월에 인도되었어야 할 선박이 아직도 인도가 안 되고 있는데 이는 기술적인 난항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약간 싸다고 중국을 해봤자 결국 한국에 안 한 걸 후회하게 되며 심지어 일본은 대형 LNG 추진선을 건조할 만한 도크조차 없는데 한국의 기술을 운운하는 것은 일본 업계의 자가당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골든레이호 관련해서 한국의 책임이 아니라 일본이 상당히 관련됐다는 의견이 제기됩니다. 골든레이호는 다른 선박이나 암초와 충돌해 사고가 난 것이 아니라 단독으로 옆으로 기울어지는 이례적인 사고여서 원인 규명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단독으로 좌초된 주 원인 중 하나로 일본의 선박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해당 해역의 브런즈윅 지역 언론은 주민 목격담을 인용해 골든레이호가 항구 밖으로 나갈 때 수로 안쪽으로 들어오던 일본 선사에 자동차 운반선이 근접했던 것이 사고와 관련됐을 수 있다는 추측을 제기했습니다.
일본 미쓰이의 에메랄드호가 갑자기 골든 레이호에 접근을 했고 이에 선장이 급선회하다가 배가 기우뚱하며 복원력을 잃고 그대로 좌초되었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당시 사고 해역은 배가 한 대만 지나갈 수 있는데 왜 일본 선박이 골든 레이호를 향해 운항했냐는 것입니다. 일본 배는 16노트, 골든 레이호는 12노트로 운항하는 다소 빠른 속도였는데 항로를 보면 골든 레이호가 위협을 느껴 급하게 방향을 틀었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네티즌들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냐며 화를 냈는데요. 당시 이 뉴스에 일부 네티즌들은 격양된 반응을 보이면서 2019년 7월경에 일본의 수출 규제가 한국 경제에 큰 피해를 입히려고 시작됐는데 이제는 미국의 수출도 막으려고 한다는 성토가 이어졌습니다. 고의성을 떠나서도 한국 수출 물량을 싣고 가는 배를 전복시킨 게 일본 배라는 자체가 참을 수 없다는 것이죠. 한 네티즌은 사고 원인을 떠나서 반도체도 막으려 하더니 현기차도 수천 대를 좌초시켰다며 우라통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사고 원인을 규명하는 데에는 오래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의 원인이 일본 배인지 아니면 골든 레이호가 애초에 평형수나 자동차를 제대로 고정을 하지 않아서 밸런스가 흐트러진 문제인지 규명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미국 해안경비대 USCG의 키트 페이스 대변인은 사고 당시 지나가는 선박들의 근접성은 틀림없이 조사될 것이라며 장기간에 걸친 조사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선사가 관련됐을 경우 일본 해운사의 책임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사건을 담당하는 영국 보험사는 조사 결과 후 일본 선사의 구상권을 청구할 수도 있게 됩니다. 현대 글로비스는 영국 보험조합에 최대 82억 달러 약 10조 원가량을 보장하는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정확한 차량 대수와 가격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대당 5천만 원으로 가정해 4,000대를 전손 처리하면 약 2천억 원을 보험으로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목격자들의 말에 의하면 일본 선박이 무리하게 골든 레이호에 접근해 왔다는 것으로 봤을 때 직접적 원인은 일본 선사 측에 제기될 것으로도 보입니다. 중요한 점은 한일 간의 문제가 해양에서도 발생하며 끊임없이 다양한 이슈가 되고 있다는 점인 것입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또 민폐라면서 바다에서 다양한 사고를 일으키고 다닌다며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일본에서는 오히려 한국이 문제를 일으켰다며 한국의 선박 운항에 대해서 질타를 하고 있었으나 배는 한국 배이지만 도선사는 미국인으로 책임 소지가 한국에 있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만약 사고의 원인이 일본으로 밝혀진다면 배상을 떠나 다시 한번 해양사고의 주범으로 몰리게 되면서 국제사회에서 구설수에 오를 것으로도 보입니다. 앞으로 골든레이호 사건이 어떻게 종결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